우와, 빨간 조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샘킴이라고 하고요. 여러분 어때요? 지금 춥지 않으세요?
안 추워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살짝 추운데.
벗어줄게.
안, 아, 왜 저한테 인정? 맞는 말이에요.
인정.
저 근데 이제 여기서 펑펑 뛰어다니면서 저도 막 열을 좀 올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귀엽다.
어, 예. 첫 곡은 No 눈치라는 곡이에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One, two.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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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김 생김 잘생김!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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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김 생김 너 눈치!
내가 내게 먼저 말하라고 했잖아. Oh, oh, oh. Oh, you women can't understand no. 그 맘을 바로 내가 말하라고 했잖아. No, 이해 못해. Told you once, told you twice, told you every day. 무슨 생각하고 있는 거야 너? Sing. Hey. Will you stay with me? 이래저래 생각만 하지금 나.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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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너 눈치,
너 눈치!
너 눈치,
너 눈치!
내가 어이없는
거지 거지 김거지!
너 눈치, 너 눈치.
너 눈치! 너 눈치!
좋아하는 내가 바보 알고 있는 너도 바보 다 보고. 네가 예쁘다고 몇 번을 더 말할까? Yeah. All you women can't understand no. 너 때문에 지쳐가는 난 왜 짜증내 뻥치지 마. I'm 타게 적당히 해. I told you once, told you twice, told you every day. 무슨 생각하고 있는 거야 너? Sing. Will you stay with me? 이래저래 생각만 하지 마. 지치지도 않냐. 너 눈치, 너
너 눈치!
No 눈치.
내가 어디
건지 건지 김건지.
No 눈치.
No 눈치.
No 눈치.
No 눈치.
좋아하는 내가 바보 알고 있는 너도 바보 다 복잡해 다 복잡해 다 똑같아 네 머리만 지대로 밤새 통화해도 답이 없지. 어쩌면 당연해지는 순간 한 몸은 이 탐하는 너야. Oh no. But it doesn't really matter about this. 내가 더 잘할게. Girl, but you stay with me. 내 두고 이별 생각 전혀 없지. Don't worry about us, worry about us. No, no, no 눈치.
No 눈치.
No 눈치.
No 눈치.
내가 어디
건지 건지 김건지.
No 눈치.
No 눈치.
No 눈치.
No 눈치.
좋아하는 내가 바보 알고 있는 너도 바보 다 같이 소리 질러. No 눈치.
No 눈치.
No 눈치.
No 눈치.
내가 어디
건지 건지 김건지.
No 눈치.
No 눈치.
No 눈치.
No 눈치.
좋아하는 내가 바보 알고 있는 너도 바보 다 복잡해. Yeah.
최고 아니에요? 최고예요! 아니요, 여러분. 어, 좀 이제 열이 나나요?
네!
어, 저도 약간 이제 좀 따뜻해지고 있는데요. 네? 누구? 네? 그게 무슨 뜻이에요?
어?
저요? 저희 이월 십구일 맞아요. 아, 미리 축하한다고요? 감사합니다. 아, 맞아요. 제 생일이 이월 십구일이었지. 깜빡하고 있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저를 remind 해주셔서. 아, 아. 어, 맞아요. 이번에 저 이제 스물두 살 되네요. 다음 곡은 제가
어, 뭐야? 시...
음, 이것도
어. 어, 뭐지 뭐지?
이것도 이제 지코 형과 같이 작업했는데요. It's You라는 곡입니다. 네, Let's go!
우리 It's You 이거 어떻게 하지?
It's You 들어주세요.
Everybody clap your hands lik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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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어색하게 hi hello 오늘 뭐 했는지 물어봐. 깜깜한 밤에 같이 걸으며 좀 떠들다가 내 손 잡아달래. 주워 안아달래. I don't know anymore. I don't know. 고민하게 되는 나 혼자서만 이 생각할까.
가끔 인지인지 나를 갖고 노는 건지 둘 중에 뭘까.
나도 잘 모르네. 애를 쓰고 있네.
Cause it's you.
I wanna know, just tell me. 좋아하는 건 맞지? 나는 어떻게 돌아버릴 것 같아. 정신 차려야 하지. 나는 어떻게. 오늘도 네 왔다 갔다 하는 마음이
답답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진심으로 궁금해.
짜증나면서도 네 얼굴만 봐도 내 거라는 걸 충분히 느껴. Yeah. 원한다면 날 사랑한다면
밤에는 잘했다. 깰 수 없는 너라는 게
그때도 나를 좋아했다
했잖아. 새벽에 연락한 거는 또 뭐야? To the start.
Oh, what should I do? I wanna know, just tell me. 좋아하는 건 맞지? 나는 어떻게 돌아버릴 것 같아. 정신 차려야 하지. 나는 어떻게. I wanna know, just tell me. 좋아하는 건 맞지? 나는 어떻게 돌아버릴 것 같아. 정신 차려야 하지. 나는 어떻게.
어, yeah. 참 달라붙으면서 저희 그래도 한다면 어쩌라고 하는 거니? 난 심심한 거 보면 불러서 여기까지 나오게 하고 저녁 약속잡았더니 Hell man, do I even know you? 꼭 너 같은 여자한테 반하게 되더라고. Love you though and I know you feel the same. 난 여전히니까 어제처럼 따뜻하게 좀 안아줬으면 해. 그제처럼 오늘은 왜 더 차갑게 구는데 다른 애들더러 너를 놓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you are dangerous. Take it through the bridge now, city rabbit tricks now back back. 다른 이유 없어. D A N G E R O U S 하는 부분.
I wanna know, just tell me. 좋아하는 거 맞지? 나는 어떻게 돌아버릴 것 같아. 정신 차려야 하지. 나는 어떻게. I wanna know, just tell me. 좋아하는 거 맞지? 나는 어떻게 돌아버릴 것 같아. 정신 차려야 하지. 나는 어떻게.
아 예.
아 예.
재밌는데요? 왜 이렇게 재밌어요? <laughs> 어, 다음 곡은
갈수록 잘생겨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머리가 너무 돌겠네 진짜.
얼굴이 너무 조그매.
네? 아니요, 안 춥습니다. 이제 괜찮아요.
추위를 안 타는 녀석!
핫팩도 던지고.
어, 여러분 재미 재밌으세요?
네.
뒤에 계시는 분들도 재밌으세요?
네.
어 그래요? 왼쪽에 계시는 분들은요?
네.
어 예. 조금 이제 좀 약간 신나게 돌아왔으니까 약간 좀 따뜻하게 좀 잔잔하게 가봐도 될까요?
어. 네.
이거는 그 여름밤이라는 곡인데, 근데 여러분들이 같이 이걸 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같이 불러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정말 포근하고 되게 따뜻한 노래인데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감미롭다.
너를 처음 만났던 날, 밝게 웃던 내게 말 걸었던 날, 우리가 된 그 여름밤, 가만히 내 손을 잡았던 그 어느 밤, 기억해 지금 여기 사랑에 빠진 우리.
언젠가 먼 훗날에 그 여름날 떠오를 때 그때 같이 웃자.
Sing.
Sunny day 네 옆에 있을게. 약속할게 나 언제나 내게 기대도 돼. Rainy days 혼자라 느껴질 때 편히 쉴 수 있게 이젠 내가 너의 포근한 밤이 되어줄게. 우리 처음 그날처럼.
Sing.
아, right there next to you. 아, 아, 아. 아, right there next to you. 따라따따. 기억해 지금 여기 함께 걸었던 이 길. 언젠가 먼 훗날에 문득 뒤를 돌아보면 그때 같이 웃자. Sunny days 네 옆에 있을게. 약속할게 난 언제나 내게 기대도 돼. Rainy days 혼자라 느껴질 때 편히 쉴 수 있게 이젠 내가 너의 포근한 밤이 되어줄게. 우리 처음 그날처럼. 아, 밝게 웃고 있던 너. 아, 내 손 잡아주던 너. 아, 우리 처음 만났던 날 사랑에 빠졌던 그 여름날.
감사합니다. 목소리 왜 이렇게 좋으셔요? 아, 특히 여기 약간 왼쪽에 계시는 분들이 목소리가 되게 좋으시네요. 아, 근데 오른쪽에 계시는 분들도 되게 좋더라고요. 아, 근데 <laughs> 중간에 계시는 분들도 너무 좋더라고요.
가운데선 울었다.
네? 다음 다음 곡이요? 다음 곡 제가 뭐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더원이요?
Setlist 써왔어. 와, 준비된 남자.
다음 곡은 제가 메들리 같은 걸 준비를 해왔는데.
와, 이런 거 제일 좋아. 제일 좋아. 부족한 게 뭐 생각.